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꽈리고추 멸치 볶음을 한번 해볼게요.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음, 잔멸치 백 그램, 꽈리고추 백 그램, 새우, 표고버섯, 홍합 한 스푼씩 혼합한 것입니다. 없으신 분 안 넣어도 됩니다. 그리고 통마늘 일곱 개, 물엿 네 스푼, 간장 두 스푼, 꽃소금 한 티스푼, 실고추 한 스푼, 깨소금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. 자, 멸치는 체에다가 이렇게 걸러서 불순물을 빼주세요. 고추는 너무 크니까 꽈리고추 중간에 한번 자를게요. 자, 저는 소금물에 절일 것입니다. 물 약간 해서 이렇게 하면 안에까지 간이 배고 맛있더라고요. 자, 멸치 볶을 동안에 요래 절여 놓을게요. 통마늘을 얄찍얄찍하게 썰어서 넣을 것입니다. 요 골라서 먹으면 맛있어요. 자, 달궈진 팬에다가 멸치를 볶아서 잡내를 없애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멸치도 바삭하고 좋습니다. 자, 노릇노릇해지면 그만 볶아도 됩니다. 자, 다 됐어요. 자, 삼 분 정도만 절이면 됩니다. 마늘하고 자, 여기 파릇파릇하게 중간쯤 익었을 때 멸치 넣고, 자, 간장, 물엿, 참기름, 고춧가루, 표고버섯가루 들어갔습니다. 고추 넣을게요. 자, 불 조금 낮춰서 자, 깨소금. 자, 다 됐습니다. 완성된 요리를 한번 담아 볼게요. 오늘의 요리 완성되었습니다.